안녕하세요. 매일 아침 말씀 묵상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제3과 그대의 세계가 무너질 때 1월 10일 일요일 북쪽에서 몰려오는 위험. 기억절. 만일 너희가 굳게 믿지 아니하면 너희는 굳게 서지 못하리라. 이사야 7장 9절의 말씀. 오늘의 말씀. 웃시야의 손자요 요담의 아들인 유다의 아하스 왕 때에 아람의 르신 왕과 르말리야의 아들 이스라엘의 베가 왕이 올라와서 예루살렘을 쳤으나 능히 이기지 못하니라. 어떤 사람이 다윗의 집에 알려 이르되 아람의 에브라임과 동맹하였다 하였으므로 왕의 마음이 그의 백성의 마음이 왕의 마음과 그의 백성의 마음이 숲이 바람의 흔들림과 같이 흔들렸더라. 그때 여호와께서 이사야에게 이르시되 너와 네 아들 스알야숩은 윗못 수도 끝 세탁자의 밭 끝 큰 길에 나가서 아하스를 만나 그에게 이르기를 너는 삼가하며 조용하라. 르신과 아람과 르말리야의 아들이 심히 노할지라도 그들은 연기나는 두 부지깽이 그루터기에 불과하니 두려워하지 말며 낙심하지 말라. 아람과 에브라임과 르말리야의 아들이 악한 꾀로 너를 대적하여 이르기를 우리가 올라가 유다를 쳐서 그것을 쓰러뜨리고 우리를 위하여 그것을 무너뜨리고 다브엘의 아들을 그 중에 세워 왕으로 삼자였으나 주 여호와의 말씀이 그 일은 서지 못하며 이루어지지 못하리라. 대저 아람의 머리는 다메섹이요 다메섹의 머리는 르신이며 65년 내에 에브라임이 패망하여 다시는 나라를 이루지 못할 것이며 에브라임의 나라는 사마리아요 사마리아의 머리는 르말리야의 아들이니라. 만일 너희가 굳게 믿지 아니하면 너희는 굳게 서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오늘 본문의 말씀을 중심으로 아하스 왕이 직면했던 무슨 위기는 무엇이었습니까? 아하스는 어떤 해결책을 내놓았나요? 오늘 우리는 어떤 위기에 직면하면 어떻게 문제들을 처리하고 해결하기를 좋아하는가요? 아하스가 직면했던 무슨 위기는 무엇이었습니까? 웃시야의 손자요 요담의 아들인 유다의 아하스 왕 때에 아람의 르신 왕과 르말리야의 아들 이스라엘의 베가 왕이 올라와서 예루살렘을 쳤으나 능히 이기지 못하였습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이 이야기하기를 아람과 에브라임은 북방 이스라엘을 이야기합니다. 아람과 북방 이스라엘이 연합하여서 이제 곧 유다를 침공해 올 것을 이야기합니다. 이 말을 들었던 아하스의 마음이 백성의 마음과 더불어 숲이 바람에 흔들림같이 흔들리며 두렵고 떨리는 가운데에 있었습니다. 교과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북방 이스라엘과 수리아는 연합하여 남쪽에 위치한 작은 나라 유다를 침공하려 하였다. 이런 유다가 에돔과 블레셋으로부터 공격을 받아 쇠약해졌을 때 일어났다. 과거에도 유다는 이스라엘과 싸웠으나 이스라엘과 수리아의 동맹은 압도적인 위협으로 다가왔다. 이스라엘과 수리아는 계속 그들을 위협하면서 세력을 확장해오는 앗수르의 디글랏 빌레셀 3세의 막강한 세력에 대항하기 위해 유다도 함께 동맹을 맺자고 압박을 가해왔다. 이스라엘과 수리아는 오랫동안 계속 뛰어온 적대 관계를 접고 더 큰 위험을 공동으로 대처한다는 데 뜻을 모았다. 만일 그들이 유다를 정복하고 그곳에 꼭두각시 통치자를 세울 수 있다면 유다의 자원과 인력을 사용할 수 있었을 것이다. 이스라엘과 수리아는 연합하여서 남방 유다를 침공하고 있었습니다. 그럴 때에 아하스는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기보다 열왕기하 16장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하스가 앗수르 왕 디글랏 빌레셀에게 사자를 보내 이르되 나는 왕의 신복이요 왕의 아들이라. 이제 아람 왕 이스라엘 왕이 아람 왕과 이스라엘 왕이 나를 치니 청하건대 올라와 그 손에서 나를 구원하소서 하고, 아하스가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 곳간에 있는 은금을 내어다가 앗수르 왕에게 예물로 보냈더니 앗수르 왕이 그 척을 듣고 곧 올라와서 다메섹을 쳐서 점령하여 그 백성을 사로잡아 기르로 옮기고 또 르신을 죽였더라.
여기 보면 아하스는 마치 자기 딴에는 대단한 전략가라고 생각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는 그 당시 대단한 능력을 발휘하는 앗수르 왕 디글랏 빌레셀에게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그러면서 아부를 하는 것입니다. 나는 왕의 신복이요 왕의 아들입니다. 이제 아람 왕과 이스라엘 왕이 나를 치는데 나를 구원해 주소서, 그렇게 요청을 합니다. 앗수르 왕 디글랏 빌레셀은 좋은 기회라고 생각하고 이제 그 연합군을 칠 뿐 아니라 유다까지 참으로 자기 마음대로 하는 그런 끔찍한 일들을 저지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도움을 의지하지 않고 사람의 잔꾀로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것은 우선은 도움이 되는 것처럼 보여도 그것은 더 큰 문제를 유발하게 됩니다. 여기 보면 이사야 당시 가나안 지역의 국제 정세를 우리 호프TV 방송에서 방영하는 것을 캡처해 왔습니다. 남방 유다의 왕은 웃시야, 요담, 아하스 시대입니다. 아하스 시대에 아시리아, 여기 이제 북방 이스라엘과 아람이 연합하여서 아람의 왕은 르신이었고 북방 이스라엘 베가와 르신이 연합하여 이제 남방 유다를 침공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때에 아하스는 아시리아, 성경에 보면 불이라고 알려진 이 바벨론 이름으로 불이라고 알려진 티글랏 빌레셀 3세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것입니다. 자, 여기 내용을 보면 북방 이스라엘과 아람의 반아시리아 동맹을 만듭니다. 남방 유다는 아하스의 반아시리아, 남방 유다 아하스의 반아시리아 동맹 가입을 거절합니다. 시리아와 에브라임의 전쟁이 있고 아시리아의 티글랏 빌레셀 3세에게 아하스는 조공을 바치는데 역사상 나타난 고고학적 유물에 의하면 아하스의 이름은 여호아하즈로 나타납니다. 아하스의 당시의 지도를 그려보면 지도는 이러합니다. 남방 유다가 있습니다. 그리고 북방에 있는 북이스라엘, 북쪽에서 나쁜 재난이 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교과의 제목은 북쪽에서 몰려오는 위험이죠. 그 다음에 누굽니까? 아람왕 르신이 연합하여서 남방 유다를 치려고 하는 것입니다. 이때 유다가 앗수르의 디글랏 빌레셀 왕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것입니다. 아하스는 하나님만이 그의 나라를 구해 주실 수 있는 유일한 도움이심을 인식하기보다는 그의 적들의 적인 디글랏 빌레셀 3세와 동맹관계를 맺으려고 시도했습니다. 앗수르 왕은 수리아와 이스라엘을 대항하도록 도와달라는 아하스의 요청을 기꺼이 수락하였습니다. 디글랏 빌레셀은 아하스로부터 많은 뇌물을 받았을 뿐 아니라 수리아를 침공할 좋은 구실을 얻어 곧바로 실행에 옮겼던 것입니다. 아하스는 수리아와 이스라엘의 동맹 세력은 무너져버리고 짧은 기간에 아하스는 유다를 구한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아하스의 이러한 행동은 어느 날 갑자기 일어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이미 그때까지 있었던 유다 왕들 중에 가장 악한 왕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지 아니하고 우상을 숭배하고 오만방자한 길들을 걸어갔던 악한 왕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왕에 대한 기록을 보면 역대하 28장에 이런 역사적 기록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하스가 왕위에 오를 때에 나이가 20세라 예루살렘에서 60년 동안 다스렸으나 그의 조상 다윗과 같지 아니하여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왕들의 길로 행하여 바알들의 우상을 부어 만들고 또 힌놈의 아들 골짜기에서 분향하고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 사람들의 가증한 일을 본받아 그의 자녀들을 불사르고 또 산당과 작은 산 위와 모든 푸른 나무 아래에서 제사를 드리며 분향하니라.
아하스가 16년 동안 예루살렘에서 16년 동안을 다스렸지만은 누구의 길을 가지 아니하고 조상 다윗의 길을 가지 아니하고 이스라엘의 왕들의 길을 갔습니다. 곧 우상 숭배하는 아합처럼 바알과 아세라 이방 거짓 신들에게 경배하면서 자기 아들을, 자기 자녀들을 불살하게 내어주는 끔찍한 죄를 저지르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인간적인 방안들을 제시했던 인간의 지혜의 결말인 것입니다. 오늘날은 어떤 위기에 직면하면 어떻게 문제들을 해결합니까? 가래 뽑은 기별에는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우리들은 그리스도께서 얻으셨던 꼭 같은 도움을 얻을 수 있으며 모든 위기에서 능력을 얻을 수 있는데, 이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앞뒤가 전위가 되시고 또한 후위가 되시기 때문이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면에서 우리들을 막아주실 것이며 우리들이 통치자들이나 세상의 권세에 잡은 자들 앞에 이끌려 나가게 될 때 무엇을 말해야 할 것에 대하여 미리 곰곰이 생각해 둘 필요가 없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도와주셨던 것처럼 우리도 도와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모든 위기 가운데서 도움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미리 인간적인 생각으로 준비하는 것들은 때로는 무익한 것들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예레미야 17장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무릇 사람을 믿으며 혈육으로 육신으로 그의 힘을 삼고 마음이 여호와에게서 떠난 그 사람은 저주를 받을 것이라. 그는 사막의 떨기나무 같아서 좋은 일이 오는 것을 보지 못하고 광야 간조한 곳 근근한 땅 사람의 살지 않은 땅에 살리라. 그러나 무릇 여호와를 의지하며 여호와를 의뢰하는 그 사람은 복을 받을 것이라. 그는 물가에 심어진 나무가 그 뿌리에 강변에 그 뿌리를 강변에 뻗치고 더위가 올지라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그 잎이 청청하며 가무는 해에도 걱정이 없고 결실이 그치지 아니함 같으리라.
사람을 믿으며 육신으로 그 힘을 삼고 마음이 여호와께서 떠난 사람은 저주를 받을 것이지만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 하나님을 의뢰하는 사람은 복을 받을 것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되 정말 마음과 뜻을 다하여 깊이 의뢰할 때 우리는 마치 뿌리 깊은 나무처럼 가물 때라도 그 잎이 마르지 아니하게 될 것입니다. 용비어 천가의 한 구절을 보는 것 같지 않습니까? 이 성경절의 별명이 그것입니다. 성경에 나오는 용비어 천가입니다. 뿌리 깊은 나무, 가뭄이 올 때도 시들지 아니하고 샘이 깊은 물은 마르지 아니하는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께 깊이 뿌리 내린 나무가 될 때 우리는 이 세상의 어떤 재난과 역경에 대해서도 두려워하지 않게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크고 작은 문제들을 주님께 기도하며 매달리며 의지하면서 우리의 문제가 해결되는 경험들을 해야겠습니다. 우리의 크고 작은 문제들을 주님께 맡기며 주의 도우심을 통하여 우리의 문제가 해결되는 축복들을 누릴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의 간구와 모든 일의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기도하기 전에는 이 세상에는 두 부류의 사람이 존재합니다. 하나는 염려하는 사람이고 하나는 기도하는 사람입니다. 염려하는 사람은 기도하지 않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는 사람은 염려하지 않게 될 것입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모든 일에 우리에게 도움을 주실 수 있는 하나님께 전적으로 간구하며 또 구할 때에는 감사함으로 아뢰십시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언제나 최선의 길로 인도해 주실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기도할 때 하나님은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셔서 우리 마음에 참된 평강과 쉼이 강물처럼 흐르게 해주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문제를 만날 때마다 조급하고 때로는 나 자신과 인간적인 방법을 의지하는 어리석은 저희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믿음의 성장을 위하여 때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문제를 허락하실 때, 그럴 때마다 더 주님께로 나아가고 더 주님을 신뢰하며 의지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어리석음이 가져오는 고통을 내어다보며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지혜로운 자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생사복을 주관하고 계시는 하나님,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과 뜻과 생각, 삶을 주님께 의지하기 원합니다. 주님께로부터 내려오는 신령한 도움들을 매 순간 경험하며 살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아픔 중에는 우리 집사님들 위해 힘을 주시고 용기를 주시고 영육으로 회복되어지는 은혜를 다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로 인하여 또 추위로 인하여 어려운 이러한 때에 하나님 복 주셔서 마음의 평강과 주님과의 깊은 사랑과 교제를 누릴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의지하여 간절히 간구하옵나이다. 감사합니다. 매일 주님과 교제하며 살아가는 기쁨이 가득하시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